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5년 1월 23일입니다. 오늘이 목요일이죠. 어느새 목요일입니다. 내일 모레가 토요일입니다. 1월 25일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는 명절이 일주일이 계속 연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참 세월이 잘도 가죠. 어느새 설날 명절을 우리는 맞이하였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 토요일 날 어떤 분들이 참석을 하시려나 궁금하기도 합니다만, 명절 전이라 우리 회원님들 참석을 하실 회원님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외롭다고 말이죠. 명절 연휴가 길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 함께 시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우자를 만나든 이성 친구를 만나든 함께 시간을 가지면서 즐겁게 이렇게 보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류도 한잔 하시고 또 식사도 하시고 아주 저렴합니다. 실비로 실용적이고 유용한 그런 만남이 되도록 저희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도 공개 구원을 드리기 전에 참 이 내용은 웃기는 얘기지만 참 슬픈 내용입니다. 참 웃픕니다. 우리 선배님이라고 제가 호칭을 하죠. 또 선배님이시고 말이죠. 어느덧 이분이 72세가 되셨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분이 한 얼마 전에 오셨습니다. 얼마 전에 오셨는데 저도 그건 몰랐습니다. 그냥 수수한 그런 잠바 뭐 이런 거 입고 그리고 오셨는데 시계는 롤렉스 금장을 차셨더군요. 롤렉스 금장이 얼마 안 된 시계였습니다. 신형 시계였습니다. 아니 선배님 힘든 줄 알았더니 그래도 좋은 것을 차고 다니시네요. 그리고 그냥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팅을 시켜드렸는데 여성이 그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 그래도 선을 보는 자리인데 옷을 그렇게 입고 오시면 되느냐고. 그래도 점잖게 입고 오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 옷이 뭐냐고 말이죠. 그래서 이분이 그랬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이 옷이요.
아주 좋은 양복 10배, 20배보다 비싼 양복인데요. 비싼 양복이 아니라 비싼 옷인데요. 이것이 그래도 이태리제, 뭐 톰보이라고 합니다. 톰보이. 이게 그래도 350만 원짜리 옷입니다. 글쎄요, 저한테 안 어울릴지 모르지만 저는 그래도 명품만 입고 다닙니다. 제가 명품이기 때문에 말이죠. 그랬더니 여성이, 아, 그래요, 그래요. 그리고 이 여성, 남성이 얘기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가서, 아니, 서로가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일어나시라고. 그러니까 이 선배지. 나는 할 말이 없어요. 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날은 그냥 뭐 만남을 포기하고 그 미팅도 포기하고 그냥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더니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후배님, 후배님, 아우님, 아우님, 내가 참 괴로워, 괴로워. 나는 말이야, 나이가 좀 비슷하고 그래도 좀 깔끔하고 예쁘신 분을 만나고 싶어. 내가 오래된 얘기지만 말이죠. 내가 어느새 혼자 있으니까 먹는 것도 제대로 안 먹어서 그런지 나 깜짝 놀랬어. 그래서 뭐가 놀랬습니까? 뭐가? 아니, 여자가 나를 기를 죽이는데 말이죠. 잠자리를 하는데 조금 하다 보니까 내가 잠자리가 그냥 안 되더라고. 이제 기력이 떨어져서 그런지. 그러니까 여자가, 아, 이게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이렇게 됐어? 왜 이렇게 됐어? 아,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애야 내가 자신이 없더라고 말이야. 그래서, 아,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분은 계속 만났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의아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전에는 세고 그렇게 여자를 못 살게 굴더니 이제 알만하니까 말이지. 이게 안 되니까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그래서 내가 미안하다고, 미안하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그 여성만 보면은 그 겁이 덜컹덜컹 난다고 말이죠. 그러더니 옷 입고 일어나더니 말이지. 오늘 못한 죄로 나한테 선물을 사줘야 된다고. 그래서 무슨 선물을 사주냐고. 그랬더니 하여간 백화점 가자고요. 백화점. 백화점 가는데 그 여성도 뭐 건물도 있고 잘 사는 여자니까 뭐 싼 거 살 리는 없고 하니까 뭐 150만 원치 뭐를 잡더라고 말이야. 그래서 내가 나 그거 못한다고 150만 원짜리 사줬어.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만나자고 하니까 그 여자가 그러더라고 나한테. 그것도 안 되면서 만나면 뭐해 뭐해. 또 그러면 못하면 그거 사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가 팍 죽어가지고 자신이 없다고. 아버님 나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나 여자는 있어야 돼. 나 이제 누군가 만나서 살고 싶어요. 그런데 아니 그게 되느냐 안 되느냐 그리고 막 그런 걸 가지고 뭐라고 그러는데, 아 이제 겁이 질려서 못하겠네. 그리고 그 못한다고 그 돈을 선물을 뭐 150만 원짜리, 아 지금은 싼 게 없어. 백화점에 가면 말이야 기본이 150만 원 200만 원이야. 아우 에디정은 그거 모르지 아버님은? 난 몰라요. 선물 사본 적도 없고 받아본 적도 없어서. 그랬더니 아유 웬만한 거 잡으면 몇백이야 몇백. 내가 그거 못한 죄로 그거 사줬잖아. 물론 난 그전에도 선물 사줬어. 요즘은 말이야 여자가 만나면 선물도 사줘야 돼. 선물 안 사주면 그냥 이거야 이거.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러면서 나 사실이야 사실 있는 대로 얘기를 하는 거야. 나 이번에 그 선배하고 후배하고 셋이 갈 거니까 나 이번에 한번 잘 좀 한번 해줘봐. 하나 걱정이네 걱정이네. 그래서 선배님 내가 그거 영역은 아닙니다. 그거는 선배님 그 영역입니다. 그거 잘 되고 안 되는 거를 내가 그 여성분한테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아 내가 괴롭네요 괴롭네요. 내가 더 괴로워. 내가 더 괴로워. 아니 그거 안 된 죄로 나부터 선물 사달라는데 사줄 수밖에 없잖여 없잖여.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고객분입니다. 남성분이십니다. 65세 참석이십니다. 배우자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남성분 71세 됐습니다. 배우자감을 원하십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고 하시는군요. 남성분 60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배우자를 만나러 오시는데 다 경제적인 능력은 되는 것 같은데 글쎄요. 또 만나봐야 알겠죠. 여성분이십니다. 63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우리는 말이죠, 이미 선진 문화를 이렇게 선도하는 그런 나라에서 뜨거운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뜨거운 사회를 살고 있는데 뜨거운 사회를 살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그 잠자리 섹스도 말이죠. 자신감입니다. 그리고 운동들을 하십시오. 밤에 나오셔가지고 말이죠. 운동하시고 30분만 개 뛰듯이 막 뛰다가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은 일주일만 하면 발딱발딱 그 새우 튀듯이 튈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좋아요는 말이죠. 한 번만 누르면 되지만 이 구독 버튼은 한 번만 눌러놓으면 더 이상 누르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도 누르면 취소가 되는 것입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